嗨，大家好. 네, 안녕하세요. 자, 勇敢的海力布. 자, 문학 강의 제일 마지막, 문학 강의의 <laughs> 마지막은 아니고, 우리 책 읽어주는 이 챕터에서는 제일 마지막입니다. 25강. 자, 이것은 몽골족의 이야기입니다. 자, 일단 한번 이야기 배경 한번 볼게요. 자, 蒙古族, 자, 몽골족, 이거 历史悠久而又富有传奇色彩的民族. 역사가 되게 오래되었고, 그리고 뭔가 전설적인 이런 색채를 지닌 민족이다. 主要分布在内蒙古自治区. 자, 주로 내몽골 자치구에 분포되어 있고, 畜牧业是蒙古族长期赖以生存和发展的主要经济. 자, 이 축목업이 그 몽골족이 장기간 이렇게 생활을 지속을 해왔던 이런 주요 경제 뭐랄까요? 레원? 네, 来源 이었고, 现以农耕为主. 지금은 농경은 농사짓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농경으로 살고 있다. 蒙古族能歌善舞, 잘 춤도 잘 추고 노래도 잘 하고 이런 뜻이에요. 善骑马, 骑马, 摔跤, 씨름, 그다음 射箭, 활쏘기, 被誉为马上的民族, 马背上的民族, 말 위의 민족이라고 이름이 되어 있다. 네, 그런 호칭이 있다. 다음 龙是中国民族古代的图腾. 용은 중국 민족의 예전에 그런 고대의 굉장히 상징적인 이런 인물이다. 신적인 인물이다. 龙王在中国古代民间传说是掌管幸云降雨的神. 자, 용왕은 예전 고대의 민간 전설에서 뭔가 이 구름이 흥하게 하고 그리고 비를 내리게 하고 즉 비를 관리를 하는 이런 신이다라고 되어 있네요. 뭐 이건 그런 뭐랄까 전설이니까. 네. 자, 그러면 일단 한번 한국어로 된 이야기 한번 볼게요. 해리보는 몽골족의 사냥꾼이다. 그는 착하고 성실하여 자주 남을 돕곤 하였다. 그래서 다들 그를 좋아했다. 어느 날 해리보가 산에서 사냥을 하는데 갑자기 하늘에서 살려달라라는 소리가 들렸다. 그가 머리를 들고 보니 독수리가 흰 뱀을 잡고 날아가고 있었다. 그는 바로 활을 당겨 독수리를 향해 쏘았고 활에 맞은 독수리는 뱀을 놓치고 도망갔다. 흰 뱀은 용왕의 딸이었고, 뭐 알고 보니 앞에 있어야 되겠네요. 흰 뱀은 용왕의 딸이었고 용왕은 해리보에게 감사의 의미로 자신의 입속에 보석을 주었다. 선물로 주었다. 흰 뱀은 그 보석을 입에 머금고 있으면 동물들이 말을 알아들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이 보석의 비밀은 본인만 알고 있으셔야 돼요. 다른 사람에게 말할 경우 당신은 돌로 변해요. 라고 당부했다.
해리보는 이 보석을 이용하니 사냥이 훨씬 수월해졌다. 보석을 입에 머금고 각종 동물의 말을 알아들으니 어느 산에 어떤 동물이 있는지 알게 되니 말이다. 그 후 그는 더 많은 사냥을 하였고 더 많은 사람을 도왔다. 하지만 그 누구도 보석에 관해서는 알지 못했다. 어느 날 해리보는 큰 산에서 사냥을 하고 있다가 갑자기 새들이 뭔가 의논하고 있는 것을 보았다. 자세히 들으니 그 중 대장새가 얼른 다른 곳으로 도망가자. 오늘 여기 산이 무너지고 홍수가 대지를 뒤덮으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을지를 몰라. 해리보는 이 이야기를 듣고 곧바로 돌아가 사람들에게 얼른 도망가요. 여기 이젠 살 수 없게 된대요. 라고 말했다. 하지만 다들 잘 살고 있는데 왜 살 수 없게 된다는지 그를 이상하게 쳐다보았다. 해리보가 아무리 재촉해도 그 누구도 믿어주지 않아 결국 해리보는 눈물을 흘리며 제가 맹세할게요. 제 말 진심이에요. 절 믿어주세요. 얼른 이사 가야 돼요. 더 늦으면 위험해요. 라고 말을 했다. 그의 말을 들은 한 노인은 해리보, 당신은 우리의 좋은 이웃이야. 우리도 당신이 거짓말 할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 하지만 오늘 우리더러 이사하라면 정확한 이유를 설명해야지. 여기 산에 몇 세대가 살고 있는데 노노소소 이렇게 많은 사람이 이사하는 건 쉬운 일이 아니잖아. 해리보 역시 아무리 조급해도 정확한 이유를 밝히지 않으면 누구도 믿지 않는다는 걸 알고 있었다. 조금 더 늦어지면 재난은 사람들의 생명을 앗아가게 될 것이다. 사람들을 살리려면 자신을 희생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고 해리보는 차분하게 얘기했다. 오늘 저녁 여기 큰 산이 무너지고 홍수가 대지를 뒤덮을 겁니다. 다들 보세요. 저기 새들이 다 도망가지 않나요? 그리고 자신이 어떻게 보석을 가지게 되었고 어떻게 새들의 이야기를 들었는지까지 전부 설명했다. 해리보는 얘기 끝나기 무섭게 돌로 변하여 더 이상 움직일 수 없었다. 다들 해리보가 돌로 변한 것을 보고 후회하고 슬퍼했다. 그들은 눈물을 머금고 해리보의 이름을 부르며 먼 곳으로 떠났다. 그들이 반쯤 갔을 때 갑자기 큰 소리와 함께 산이 무너졌고 홍수가 밀려와 살고 있는 마을을 뒤덮었다. 홍수가 멈추고 다들 돌로 된 해리보를 찾아 산 정상에 세워 후손들에게 영원히 해리보를 기억하도록 하였다. 소문에 지금도 그 해리보라는 돌을 찾을 수 있다고 한다. 자, 일단 이거를 제가 이름을 정확히 번역을 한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해리보 하니까 그 젤리, 그 곰 젤리, 곰돌이 젤리가 생각이 나네요. 좋습니다. 자, 한번 중국어로 된 부분 읽어볼게요. <clears throat> 15勇敢的海力布。
海力布是蒙古族的猎人，他诚实善良，经常帮助别人，乡亲们都很喜欢他。有一天，海力布到大山里去打猎，忽然听见空中有喊救命的声音。他抬头一看，一只老鹰正抓着一条小白蛇飞过。他急忙拉开弓箭，对准老鹰射去。老鹰受了伤，丢下小白蛇逃走了。小白蛇是龙王的女儿，为了感谢海力布，龙王把自己嘴里的宝石送给了海力布。小白蛇告诉他，你嘴里含着这颗宝石，就能听懂各种动物的话。但是动物说什么，您只要自己知道。如果对别人说了，您就会变成一块石头。海力布有了这颗宝石，打猎方便极了。他把宝石含在嘴里，能听懂各种动物的语言，这样就能知道哪座山上有哪些动物。从此以后，他得到猎物就更多了，也能帮助更多的人了。但没人知道他有宝石这件事情。就这样，几年过去了。有一天，海力布正在大山里打猎，忽然听见一群鸟在商量着什么。他仔细一听，那只带头的鸟说：“咱们赶快飞到别处去吧，今天晚上这里的大山要倒下，洪水要淹没大地，不知道要死多少人呢。”海力布听到这个消息，大吃一惊，他急忙跑回去，对大家说：“咱们赶快搬到别的地方去吧，别处去吧，这个地方不能住人了，不能住了。”大家听了很奇怪，住得好好的，为什么要搬家呢？尽管海力布焦急地催促大家，可是谁也不相信。海力布急得掉下了眼泪，说：“我可以发誓，我说的千真万确，相信我的话吧，赶快搬走，再晚就来不及了。”有位老人对海力布说：“海力布，你是我们的好邻居，我们知道你从来不说谎话，可是今天你让我们搬家，你总得说清楚啊。咱们在这山下住了好几代了，是老老小小这么多人，搬家可不容易啊。”海力布知道着急也没有用，不把为什么要搬家说清楚，大家是不会相信的。再晚一些，灾难又会夺去乡亲们的生命。灾难就会네요. 네, 就会夺去乡亲们的生命。要救大家，只有牺牲自己。他想到这里，就镇定地对大家说：今天晚上这里的大山要倒下，洪水要淹没大地。你们看，鸟都飞走了。接着他就把怎么得到宝石，怎么听见一群鸟商量，以及为什么不能把听来的消息告诉别人，都原原本本的说了出来。海力布刚说完就变成了一块石头，再也不能动了。大家看见海力布变成了石头，都十分后悔，也非常难过。他们含着眼泪，念着海力布的名字，扶着老人，领着孩子，赶着牛羊往很远的地方走去。他们走在路上，忽然听见一声巨响，大山倒下了，洪水涌了出来，他把他们住的村子都淹没了。洪水停了以后，大家找到了海力布变成石头，大家找到了海力布变成的石头，把它放在一座山顶上，一座山的顶上，让后来的人永远记住海力布。据说现在还能找到那块叫海力布的石头呢。 네, 자, 좋습니다. 저희가 15회를 진행을 했죠. 이 책 읽고 같이 우리가 그 책 속의 그런 배경도 같이 공부하고 그리고 뭐 번역도 하고 이야기도 배우고 이런 내용인데 다음 주부터는 제가 실생활에서 자주 쓰는 사자성어의 유래에 관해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무튼 그런 내용입니다. 네, 다음 주부터예요. 이번 주 목요일은 그냥 한 주 쉬도록, 한 회 쉬도록 할게요. 그래서 다음 주부터 진행을 해볼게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